누나, 제가 결혼 생각 전혀 없다가 친구가 결혼하는 거 보고 결혼하고 싶습니다. 언니, 옆에 친구가 애를 낳았어요. 저 결혼 생각 없었거든요. 애 낳는 거 보니까 결혼하고 싶네요. 등등. 사람 마음이 참 갈대 같아서 결혼 생각이 있다 없다 정말 파도치듯이 이 마음이 계속해서 변해가는데, 특히나 요즘 남자들이 결혼을 안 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저는 현실적으로 정말 많이 듣는 사람이잖아요. 정말 뻔하고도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거에 대해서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이죠. 특히나 연봉, 뭐 본인 소유의 집이 있는지 없는지 등등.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여자의 본능이지 경제적인 능력이 좋은 사람을 찾는 거는요. 남자가 예쁜 여자를 선호하듯이 내가 집장만을 하는 게 정말 힘든 시대가 돼버렸어요. 사실 집을 산다는 거는 부모님이 물려주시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재테크 실력이 워낙 좋아서 그래서 뭐 집을 장만하지 않는 이상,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봉이 높고 내가 결혼할 때 본인 소유의 집 정도 장만해 놓은 남성분들이 더 여성의 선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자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팩트예요. 예전에 우리 부모님 시대 같으면 같이 벌어서 같이 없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또 가능했던 것 같아요. 같이 모아가는 재미가 있는데 요새는 여성분들이 워낙 사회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하고 이렇다 보니까 나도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고 싶고 나보다 월등한 남자를 만나고 싶은 건 사실이거든요. 이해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남성과 여성의 중간적인 입장에서 중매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이 난관에 부딪히고 현실적으로 조금은 많이 안타깝죠. 두 번째, 귀찮아. 삼십 대 중반, 뭐 후반 정도, 사십 대 정도가 되면 그냥 어느 정도 내 삶에 만족이 좀 생겨요. 어느 정도 돈을 벌 만큼 벌고 또 사회적으로 지위가 조금 조금씩 쌓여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에 집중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십 대 때처럼 여자에 대한 열정이 막 솟구치거나 여자에 대한 열정이 나오지가 않아. 예전에는 거리가 멀어도 막 돌아다니면서 연애를 맞추다시피 해서 마음을 사로잡았었는데 그렇게 해도 뭐 될 여자는 되고 안 될 여자는 안 되라는 거를 이미 현실적으로 알아버린 나이기 때문에 싫은 거예요. 내 삶이 너무 편해 지금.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취미생활 할 수 있고 주말에는 쉬고 싶은 거지. 굳이 내가 나 말고 또 하나의 여자를 만나서 쏟는 예정, 그러니까 이 열정이 굉장히 귀찮고 힘든 거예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결혼을 자연스럽게 포기하게 되는 케이스들이죠. 세 번째, 정말 결혼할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결혼하려고 딱 나이가 찼어. 그동안에 일을 열심히 해서 앞만 보고 달려오다가 서른다섯, 여섯 되니까 결혼할 나이가 딱 됐어요. 그런데 막상 주위를 돌아보니 이미 친구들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잘 살고 있고, 또 내가 주변에다가 얘기를 해서 소개를 해달라고 하자니 그거는 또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내가 그런 얘기조차 하기가 싫은 거지. 내 스스로 찾고 싶지만 그렇다고 내가 이십 대 때 연애를 많이 해봐서 연애 경험이 있어서 뭐 여자한테 정말 근사하게 막 말을 잘해서 그 여자를 꼬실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한 것도 아니야. 그렇다 보니까 진짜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클럽 가서 이 나이에 여자를 막 만나서 꼬셔서 여자하고 결혼하겠어요? 그런 경우도 아주 간혹은 있지만 좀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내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곳이나 여자를 선택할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예요. 네 번째, 나이가 너무 차버린 거죠. 결혼정보에서는 남자 나이가 서른여덟 살 이상이 되면 만혼이라 그래서 골드미스랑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마흔 대 넘어서 오시는 분들은 여성분들의 선택을 받기도 삼십 대 남성분들보다는 쉽지가 않겠죠. 똑같아요. 여성들도 마찬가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나이 때문에 결혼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사실 본인이 부단히 노력하지 않고서는 사실 현실을 조금 돌파해서 결혼으로 가기까지가 쉽지는 않죠. 근데 꼭 이 나이대 남성분들 보면 되게 고집스러운 분들도 은근히 많이 있고 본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다라는 게 또 문제이기도 해요. 제가 매니저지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아, 저런 성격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 혼자인가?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연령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꽤 있는 것 같아요. 뭐 남자 나이 뭐 오십, 뭐 오십일 이렇게 되셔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은 사실 결혼을 하고 싶어도 내가 나이가 너무 차버렸기 때문에 참 안타깝죠. 요즘 남자들이 결혼을 하지 않은 뻔한 이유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인간의 본능이 태어나서 나를 닮은 분신을 하나 낳고 안정된 가정을 꾸리는 거, 이거는 사실 인간의 욕구이자 본능이에요. 결혼 생각을 하지 않았던 분들도 나이가 들수록 결혼을 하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계속 변해요, 마음이. 오늘 결혼하고 싶다가도 또 며칠 있다가 아니야, 아유 나 그냥 안 할래. 그렇게 한 살 한 살 나이만 먹어서 이제 오시면 사실은 매니저인 제 입장에서는 왜 그런 거잖아, 나 혼자 어필이 안 돼. 그러니까 매니저가 옆에서 열심히 나를 어필을 잘 해줘야 결혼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하, 근데 참 이게 힘든 일이기도 하지만 결혼에 대해서는 상황에 따라서 결혼을 못한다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미혼 남자분들, 뭐 여성분들도 해당이 될 거예요. 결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정말 결혼하지 않을 거야, 행복하게 멋지게 나이 들어서 할머니 할아버지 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깔끔하게 멋있게 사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고 나는 나이 들어서 내 옆에 보호자 하나도 없고 내 자식 하나도 없는 게 나는 이게 너무 싫을 것 같아.
그렇다면 하루라도 빨리 준비하셔서 결혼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남녀들이 결혼하는 그날까지 한방언니는 계속해서 달려갈 거고요. 더 궁금하다면 한방언니한테 전화해. 남자든 여자든 돈이 많으면 결혼하기 수월한 건 당연히 맞습니다. 근데 님들이 결혼 못하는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닐걸요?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성분들을 위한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십삼 년 동안 많은 남성분들을 상담하며 쌓은 빅데이터에 기반한 팩폭 영상입니다. 팩폭했다고 너무 뭐라고 하기 없기에요. 바로 사십 대까지 결혼 못한 남자들의 특징인데요. 차마 사십 대 남성 회원 앞에서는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지금부터 있는 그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척 소심하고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다. 상담하러 오신 남성분들 중에 좋게 말해서 굉장히 차분하고 조심성 있는, 팩폭하자면 소심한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여자가 저를 만날까요? 진짜 결혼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남자를 좋아해 줄까요?
이런 남성분들은 이미 상담하러 들어올 때부터 냄새가 납니다. 소심하고 자신감이 부족한 냄새. 대부분 지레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표정에서부터 이미 자신감이 없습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없으면 어떻게 여자를 만나고 어필하고 꼬실 수 있을까요? 답답합니다, 정말. 사실 남녀 누구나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의 변화를 겪죠. 남성들은 이십 대 초반을 최고점으로 남성 호르몬이 일 년에 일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여성 호르몬의 감소도 비슷하지만 절대량에서 남성 호르몬이 훨씬 더 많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남성에게는 여성 호르몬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이로 인해 사십이 넘은 남성들일수록 여자보다 더 여성스러운 성격이 되며 삼십 대 때보다 점점 더 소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들 중 하나가 자신감 없는 남자입니다. 사십 대 미혼 남성분들, 우선 자신감 좀 가집시다. 단 근거 없는 자신감, 근자감은 안 돼요. 두 번째, 좋지 않은 과거 경험에서부터 아직도 벗어나지 못한다. 얼마 전 한 남성분이 상담을 신청했습니다. 사십 대 초반, 대기업 차장, 서울의 본인 소유 아파트 보유. 나이 제외하고 조건만 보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매칭 가능한 분들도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예상했죠. 그런데 상담을 하면 할수록 좀 이상한 거예요. 자꾸 본인의 과거 이야기를 꺼내는 거야.
예전에 만났던 여자가 사치가 심했어요. 그 여자가 술주정이 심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좋지 않은 과거 연애사를 들추기면서 앞으로 만날 여자도 당연히 그럴 여자일 거라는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니, 예전에 만났던 여자가 바람 피웠다고 새로 만날 여자가 바람 피워요? 예전에 만났던 여자가 술을 좋아했다고 새로 만날 여자가 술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과거에 얽매일 거면 결혼하지 말고 여자도 만나지 마. 결혼하고 싶은 사십 대 남자들, 과거 좀 버리세요.
세 번째, 연애는 괜찮지만 결혼 상대로는 꽝이라는 걸 자신만 모른다. 연애는 곧잘 하는 남성분 중에 결혼까지 꼬리를 못하는 남자들이 종종 있습니다. 대체 왜 결혼을 못하는 거지 하고 보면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 남자가 있어요. 성격 좋고 매너 좋고 상대방한테 돈도 정말 잘 써요. 근데 이 남자의 단점은 돈을 너무 잘 쓴다는 거죠. 돈이 많아서 잘 쓰는 건 정말 괜찮죠. 문제는 돈이 그렇게 넘쳐날 정도는 아닌데 사치하듯이 돈을 쓴다는 거죠. 처음에는 명품으로 치장하고 돈 잘 쓰는 모습을 보고 만나던 여자들이 훅 하지. 하지만 모아놓은 자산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월급의 대부분을 다 써버리는 거지. 그렇게 되면 결혼 상대자로는 여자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거죠. 데이트할 때는 돈도 먼저 내고 잘 쓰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좋은 데 가니까 여자들이 훅해서 좋지만 결혼은 실상 그것만으로도 되는 게 아니고 남자의 사치가 심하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결혼까지 생각했을 때 그 남자랑 만나고 싶지 않은 거죠. 사십 대까지 결혼을 못하는 분들, 자신이 결혼 상대로 괜찮은지 정말 냉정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자신의 생각만이 옳음을 상대에게 재차 확인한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간혹 답정너들이 있죠. 답은 정해져 있으니 너는 답만 하면 돼. 사십 대까지 결혼 못한 남자들 중에 이런 분들 참 많아요. 얼마 전 첫 번째 만남을 한 두 남녀가 있었어요. 그런데 만남 이후 여성분은 남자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남성분에게 여성의 거절 의사를 전달했죠. 그런데 남성분은 계속해서
그날 그 여자는 날 마음에 들어 했어요. 그럴 리 없어요. 그 여자 나 마음에 들어 했다니까.
이러면서 인정을 못하는 거야. 마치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심지어 상대 여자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본 거야. 상대 여성분이 놀래서 우리한테 연락이 온 거지. 아니, 여자가 싫다는데 왜 여자가 나에 대해서 거절한 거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는 거지? 그리고 무조건 왜 자기 생각이 맞다고 우기는 거예요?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진짜 무서워요. 다섯 번째, 만나지 못하는 거에 대해 핑계가 많다. 자신은 연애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라고 우기는 사십 대 남성분들 중에 핑계가 많은 분들이 꽤 많습니다.
거리가 멀어요. 몸매가 마음에 안 들어요. 피곤해요. 바빠요.
이런 핑계가 정말 많은 거죠. 원래 일 못하는 사람들이 핑계가 많듯이 본인이 여자를 못 만나는 거에 대해서 이유가 너무 많아. 핑계가 너무 많은 거지. 그러면 그냥 아예 안 만나면 되잖아요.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그런데 꼭 이상하게 결혼을 하고 싶어 해요. 그렇다면 핑계는 그만 대세요. 평소에 여자 잘 꼬시고 잘 만나는 남자들은요, 말없이 조용히 잘 만나. 조용히 만나고 조용히 결혼하더라고요. 전쟁통에도 아이 낳고 결혼하고 다 해. 괜히 결혼 안 하는 거라고 핑계 대지 말고 결혼 못하는 걸 인정하고 다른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돈만 있으면 내가 나이가 많아도 언제든지 결혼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 솔직히 말해서 돈 조금 있는 남자들 중에 이런 생각하고 있는 남자들 진짜 많아요. 물론 돈이 한 백억 이상, 천억 이상 있으면 언제든 갈 수 있겠지. 하지만 그런 사람 많지 않잖아요. 얼마 전 오십을 곧 앞에 둔 마흔아홉 살의 남성분이 상담을 왔어요. 나이가 나이인 만큼 돈은 조금 있었지만 그만큼 또 머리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자기 외모는 생각 안 하고 돈 조금 있다고 결혼을 언제든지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본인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여자를 만나 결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런데 남성분들 정말 착각입니다. 여자도 남자 나이 봐요. 그런데 머리까지 없다고요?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오십 넘고 머리 없는 남자 좋아할 여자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방금 이 소개한 남자는 돈이 그렇게 많지도 않다는 거예요. 하, 진짜 답답해요. 지금까지 사십 대까지 결혼 못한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결혼하고 싶은 남자들 중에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단 한 가지라도 가지고 계신다면 부디 제발 고쳐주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쉽게 고치긴 힘들겠죠. 사십 년 넘게 이어온 습관과 생각들일 텐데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시려면 노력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